한빛입니다. 오늘은 사진으로 보는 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였고요. 비행기고 비행기에 유에스비 커넥터가 있어요. 가방 넣을 수 있는 캐리어 사이즈고, 여기는 네, 거기 괌 공항입니다. 괌 공항에서 뭐 푸드코트도 있고, 네, 이건 차모로인의 날 행사 뷔페 마찬가지. 네, 하얏트 호텔 카드키, 네, 그 앞에 투몬비치, 네, 뭐 센트룸 같은 거 산 거죠. 골디바, 고디바 티갤러리 앞에 있는 데고, 에이비씨 마트인가 스토어, 거기 음료수들 리틀 피카스, 티갤러리에 어, 이츠 티그릴 스테이크 같은 거 먹은 거고요. 옛날 사진 있어요. 한국어로도 써있네요. 스테이크, baby back rib 뭐 이런 것들 있죠. 네, 여러가지 메뉴, 샐러드도 있고 한국어로도 메뉴가 써있네요. 놀이기구였고요. 투몬비치, 고디바 아이스크림, 초코. 운영 시간들입니다. 티갤러리 앞에 상가. 네, 음료수랑 뭐 피자라 먹은 거, 고디바 음료수 먹은 거, 옴니병, 고디바 음료수 한 세 잔 정도 먹으면 되죠. 이거 리틀 피카스였을 거예요. 네, 메뉴. 네, 여기는 그 쿠키, 파인애플 모양의 쿠키, 똑같이 마트. 여기는 또 투몬비치, 여기는 그 마트 뭐지, K마트, 에이비스토어, 여기가 프로아, 프로아 전경입니다. 제 사진. 뭐 햄버거 가게, 햄버거 뭐였죠 여기 햄버거 가게가? 아, 토스버거 어, 써있네. 여기가 그 네크로, 미크로네시아몰, 저기 고디바가 제일 싸요. 보시면 이렇게 쇼핑을 하고 지도가 나와있죠. 고디바는 미크로네시아몰이 제일 쌉니다. 여기 하얏트 호텔 앞에, 여기도 티갤러리 앞쪽에 이거 무슨 시였는데, 아, 예. 캘리포니아, 아, 이게 아니라 맞아, 비치 슈림프, 비치 슈림프 전경도 나왔고요. 여긴 티갤러리, 샤넬, 뭐 루이비통, 구찌, 뭐 프라다 다 있습니다. 티갤러리. 네.
이렇게 다 써있네요. 카테고리별로. 하트호텔에 저렇게 드라이기가 있다는 거, 냉장고도 있고요. 티비도 있고. 티비는 좀 옛날 거예요. 투몬비치 사진입니다. 네, 하트호텔 전경. 조명이 은은해요. 케이마트였던 것 같고, 여기가 투몬비치. 좀 흔들렸죠? 투몬비치고 케이마트. 센트룸 사긴 케이마트가 제일 쌉니다. 네, 비행기였고, 비행기 안에 서 케이크 받았죠. 아이스크림도 주더라고요. 네, 제 사진이었고 제 좌석. 그리고 기내식, 여러가지 기내식을 먹었죠. 제가 벨트맨 사진이고요. 인천공항이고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잡지도 있고요. 게임, 티비, 영화 뭐 다 있습니다. 벨트맨 사진, 뭐 비행기 가지고 타면 안 되는 것들. 네, 비행기입니다. 보잉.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사진으로 보는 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